자, 다음으로는 Boolean 속성을 볼게요. 다시 매뉴얼 봅시다. 우리 이제 단축 문법에서 ID 출력하는 거 확인을 해봤고 밑에 이제 Boolean 볼게요. 자, Boolean 같은 경우에도 vbind하고 콜론하고 disabled라고 되어 있고 isButton disabled라는 변수의 값에 따라서 버튼을 활성화할지 active 할지 비활성화할지 선택할 수 있대요. 자, 그럼 얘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복사했어요? 그 코드 복사했습니다. Boolean의 속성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코드 복사해 주세요. 복사를 하셨으면 넣어보도록 합시다. h2 해서 이름은 Boolean binding이라고 제목을 쓰고 안에 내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지금 밑에 있는 얘들은 사실 볼 일이 없거든요. 이것 좀 지우고 올게요. 예. 홈에 가서 얘 때문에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밑에 documentation을 제외하고는 밑에 좀 버리고 옵시다. 이게 지금 어디 있는 게 나오고 있었냐면 app view 좀 가볼게요. 불편해. App view에 가서 지금 hello world 있고요. 얘가 홈 주소 지금 우리 홈 보고 있죠? 홈일 때 어디 있는 게 나오게 돼 있죠? 홈일 때 여기 router view라는 곳이 여기 있는 게 나오는 자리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내부 메뉴까지가 header예요. 메뉴까지가 header고 그 밑에 router view 자리에 얘가 나오는 거예요. Router view 자리에 얘가 나오는 거고 지금 우리 주소 표시에 슬래시 root니까 여기에 설정되어 있는 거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 라우터 안에 index.js 좀 볼게요. 라우터 안에 index.js를 보면 홈일 때 누가 나온답니까? 홈일 때 home view. Home view가 누구래요? View 안에 있는 home view 얘가 나오는 거래요. 그럼 view 안에 home view에 가서 조금 지우고 올게요. Home view 봐주세요. View 안에 home view. 그 안에 home view를 봤더니 또 component를 불러왔네? 어디에 있는 거? Component 폴더 안에 the welcome 이라는 거에서 불러오고 있어요. 그러면 component 안에 the welcome에 가서 여기만 남기고 다 지웁시다. Welcome에 갈게요. Component 안에 welcome 보고 있고 그래서 template 안에 보시면 welcome item 해서 이게 많이 있네. Welcome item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네 개 지울게요. 네 개를 지워서 하나만 남깁시다. Documentation 하나만 남겼어요.
저장하면 아이, 깔끔하네요. 네, 이렇게 볼게요. 더 welcome view에 가서 welcome 아이템 하나만 남기고 다 버렸습니다. 닫을게요. 다시 hello world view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다가 네, 버튼 만들었는데 이 버튼이 is button disabled 라는 이 변수의 값이 true인지 false에 따라서 얘가 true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쓰면요. 이거 directive 안 쓰고 만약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쓰면 될까요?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지금 버튼이 비활성화돼요. 확인됐습니까? 그냥 disabled라는 속성에다가 true라고 해주면 얘 검사를 해보시면 버튼에 disabled라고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버튼이 비활성화돼서 클릭이 안 되는 상태가 됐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바뀔 수 있게끔 뭘 이용해서, directive를 이용해서, 뭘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이 변수 값이 true인지 false에 따라서 이 버튼을 활성화, 비활성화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is button disabled가 true인지 false인지 위에 적어보면 되겠죠. 위에 변수에 가서 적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가서 이렇게 const true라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 당연히 비활성화돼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써볼게요. 위에 변수 이렇게 is button disabled 라고 했고 div 하나 더 만들고 이렇게 해볼게요. 앞에 느낌표 했어요. 그럼 이거의 반대죠. 그러면 걔는 활성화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true로 한 거고 얘는 false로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버튼 비활성화, 활성화를 하실 수가 있겠고 이건 이제 뒤에 가서 우리가 이제 클릭 이벤트랑 그런 거 연결을 했을 때 값을 바꾸는 거하고 연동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속성 disabled는 앞서 id나 이런 거 얘하고는 다르게 true와 false를 직접 넣어서 버튼의 비활성화, 활성화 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위에까지 확인한 걸 보면 변수에 있는 값을 그냥 단순히 출력하는 것도 봤고 그리고 걔가 html 태그로 표현되게 하는 것도 봤고 그 다음에 id에다가 값을 넣어서 출력하는 것도 봤고요. 근데 id 말고도 나는 클래스명까지 같이 넣고 싶거든요. 그것도 상황 따라 바뀔 수 있대요. 그러면 상황 따라 바뀔 수 있다는 얘기는 그걸 변수에 담고 변수를 출력해 줘야 되겠죠. 여러 개를 한꺼번에, 여러 개의 속성을 한꺼번에 변수를 지정하고 그걸 태그에 반영하고 싶어요. 그럼 다시 매뉴얼을 보시면 여러 속성을 binding 하려면 어떻게 한답니까? 화면처럼 이렇게 해서 객체를 만들고 그 객체 안에 id는, 그 객체 안에 클래스명은 뭐다 라고 하고 있어요. 제가 박스 친 부분만 복사할게요. return 안에 object of attrs 라고 해서 attribute의 object 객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복사합시다.
넣어볼까요? 위에 올라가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return을 하려면 위에서 하나 더 봐야 돼. const에다가 작업해주면 되겠지? 여기다 쓸게요. const object, 잠깐만, 복사한 거 넣을게요. 객체는 이라고 해서 객체 형식으로 만듭시다. 화면에 const object of attrs 라고 해서 id는 뭐, 클래스명은 뭐 인 객체를 생성했어요. 타이핑하지 마시고 복사해 오세요. 예제에서 복사했습니다. 다만 거기선 return 안에 돼 있던 건데 우린 지금 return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변수에 담았어요. 자, 그러면 걔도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 이름을 그대로 출력하면 된대요. 매뉴얼을 보시면 object of attrs라는 변수에다가 객체 형식으로 값을 담고 걔는 이렇게 출력한대요. 이렇게 그냥 복사합시다. 복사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밑에 내려와서 여기다가 여러 속성 bind라고 하고 저 변수명에 있는 걸 가지고 태그에다가 묶어준다고요. 태그랑 묶어줄 때 이렇게 쓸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개발자 도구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죠. 개발자 도구에서 어디에 놨죠? 여러 속성 바인딩 밑에 메인 아니고 header 안에서 div 안에서 div 안에서 또 열어볼게요. 여러 속성 바인딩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위에 우리가 설정한 대로 id명은 얘야, 클래스명은 얘야 라는 게 이 div 요소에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한꺼번에 여러 속성의 값이 바뀔 일이 있다. 바뀔 일이 있다 라고 한다면 화면처럼 넣고 출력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줬고 다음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여기 우리 지금 JavaScript의 변수명 출력할 때 지금 이중 중괄호를 쓰고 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중 중괄호 안에는 JavaScript의 다양한 표현식을 쓸 수 있어요. 그것도 그냥 복사해서 반영을 해보도록 합시다. h2 JavaScript의 표현식을 출력할 수 있다고. 자, 표현식 보도록 할게요. 예시가 있으니까 예시를 그대로 반영해서 넣어보도록 합시다. 매뉴얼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제목 넣어주시고요. 매뉴얼에 보면 javascript 표현식 사용 이렇게 한대요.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넣어보도록 합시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자, number라는 변수명 잡은 적 없고요. OK라는 변수명 설정한 적 없고요. 메시지라는 것도 설정한 적 없습니다. 그럼 위에 올라가서 number도 OK도 메시지도 다 설정을 하고 얘가 화면에 잘 출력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복사해서 그냥 붙여넣기 했어요. 자, number부터 OK, 메시지, ID까지 id는 아, 네, 적어 보겠습니다. 자, const에서 number는 number라는 변수의 값은 20, const ok에는 false 넣어봐 주시고요. const message에는 안녕하세요 넣어봅시다. const id에는 30 넣어봅시다. 저장해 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 출력되는 거 보시는 거예요. 자, 변수명 number에다가 우리 숫자 1 더하는 거 썼죠. 그죠? number에다가 숫자 1 더해서 하면 나오라고 했고, 그 다음에 OK가 true면 그러면 예, 아니면 아니요 라고 나오게 돼 있었거든요. 뭐로? 삼항 연산자로. 삼항 연산자로 돼 있었고, 안녕하세요 부분은 얘를 배열로 바꾸고 있었어요. split해서 공백을 이용해서 저 문자를 배열로 바꾼 다음에 그걸 뒤집었거든요. 뒤집어서 나와서 보시면 요새 한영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id 30 당연히 출력이 어떻게 된다 볼까요? 예, 이런 검사해 봐야죠. 얘가 어디에 나와 있어요? 여기에 id라는 값으로 리스트의 숫자 10이라고, 아, 30라고 나오겠네요. 메시지는 빈 걸로 분리를 해서 배열로 만든 다음에 그 배열을 reverse해서 반대로 돌리고 그걸 다시 문자열로 join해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화면처럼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 div는 요소 검사해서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검사해 볼게요. 검사해서 리스트의 id명으로 들어와 있는지를 확인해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id 리스트의 30라고 해서 여기에 우리가 변수명 지정한 거 30이 잘 나와 있고, 얘는 backtick을 이용해서 여기 큰 대괄호 큰 따옴표 안에 backtick을 이용해서 문자랑 변수명 같이 출력하려니까 이렇게 backtick 썼습니다. 자, 30까지 나오는 거 잘 확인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저 중괄호 안에, 하나의 중괄호 안에는 하나의 표현식만 쓰는 거예요. 요거를 연이어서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쓴다거나 그런 거 못해요. 한 번에 하나의 표현식만 쓴다. 그리고 잘못되어 있는 건 그냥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볼게요. 매뉴얼에서 어떤 건 안 된대요. 이런 식으로 얘는 선언식이에요. 변수명 뭐다 라고 선언하는 이런 식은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도 오케이 if문이 직접 오면 안 돼요. if문이 직접 오는 게 아니라 뭐를 해야 된다고? 삼항연산자로. 얘가 참이니? 그러면 이거, 거짓이니? 그러면 이거 라고 해서 표현식에서는 삼항연산자만 써야 돼요. 우리 React의 JSX 문법과 같습니다. 똑같이 삼항연산자를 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함수와 연결을 해가지고 함수의 결과가 반영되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호출하는 매뉴얼. 함수 호출은 여기 중괄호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함수를 호출할 수 있대요. 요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 요렇게 할 수도 있다. 여기에다가 인수로 데이터를 넘겨서 화면에 출력할 수 있답니다. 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Directive 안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 여기 태그 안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우리도 하나 만들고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App view 다시 보고 있고요. 위에 올라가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Const say hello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안녕. 안녕이란 이 함수는 매개 변수로 메시지가 들어오면 뭐가 들어오든 그거를 매개 변수 메시지로 받겠다라고 한 거고, 얘가 들어오면 할 일 해볼게요. 그러면 그냥 alert 띄울 거예요. alert으로 들어온 문구가 뭐든 간에 걔를 띄워주자, 이렇게 써볼게요. Say hello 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아까 매뉴얼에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걔를 지시자를 이용해서 directive를 이용해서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대요. 지시자를 이용해서 출력을 할 거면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 Span 태그든 뭐든 간에 얘가 화면에 출력되자마자 그러면 누가 실행되는 거예요? 얘가 실행되는 겁니다. 그죠? 이 문법이란 말이에요. 우린 지금 함수명이 뭡니까? 함수명이 say hello였죠. say hello였고 거기에다가 저는 그냥 안녕 출력되게 하고 싶은 거니까 hello, 그냥 안녕이라고 할까? 안녕 이렇게 출력되게 하고 싶은 거예요. 또 봅시다. 지금 함수 say hello라는 함수는 매개 변수로 뭐가 들어오든 간에 메시지로 받고 걔를 alert 경고창으로 띄워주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내려올게요. 제목 함수 호출 그대로 쓰고 브라우저면 볼까요? 그러면 이게 실행되자마자 이 함수가 실행된 거니까 화면에 안녕이라고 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했어요. 함수 호출 부분의 요소도 보면 함수 호출 부분의 요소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Span 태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Title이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거기에다가 함수를 직접 넣은 거예요. 되셨습니까? 만약에 여기에다가 얘가 아니라 그냥 안녕이라고 썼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 안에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요. 그냥 타이틀이라는 속성의 값으로 나오겠죠. 근데 앞에 지시자가 있으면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건 변수명이나 함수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HTML을 쓰신 거고 앞에 콜론을 쓰면 뭐랑 쓴 거예요? V bind 이걸 쓴 거라고요. 얘를 줄여서 지금 이렇게 썼어요. 그죠? 그러면 안녕이라는 변수인가? 함수인가? 라고 해서 얘가 지금 헷갈려 하고 있는 거죠. 뭘 써야 된다고? 우리가 만든 say hello라는 함수에다가 안녕 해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요거 함수가 잘 실행이 됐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할 수도 있대요. 이거 주석 처리하고 div든 뭐든 만들고 그거 안에다가 이중 중괄호 안에다가 say hello 해서 이렇게 실행할 수도 있다죠. 매뉴얼에서 됐어요. 이렇게 해서 directive 안에다가 직접 넣을 수도 있고 여기에 내용으로 해서 함수를 직접 실행할 수도 있고 아직 뭔가 클릭해서 연결하는 것까지는 안 갔습니다. 이제 뒤에 있어요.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콜론 지시자가 있으면 거기 안에는 변수나 함수명을 출력하는 자리다. 그냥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는 그냥 속성을 쓰면 그건 HTML을 작성하신 거고 이제 뒤늦게 뒤에서 directive가 뭔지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위에 다 쓰고는 이제 directive가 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V-를 시작하는 이 접두사로 시작하는 것들을 directive라고 한대요. Directive는 굉장히 다양한 게 있고요. 우리가 위에서 써본 거는 V html 써봤고요. V bind 써봤는데 그거 말고도 built-in directive 해서 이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엄청나게 많은 거 소개되어 있겠죠. 여기에서 on this page에 이런 것들이 있대요. 그래서 v text도 show도 if도 else도 for도 반복문도 그리고 데이터와 연결하는 v model도 v on은 이벤트랑 연결하는 거고요. 그 외에 다양한 directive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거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자로 해서 값을 넣는 거. 좀 전에는 우리가 여기까지 봤거든요. 좀 전에 우리가 bind에서 v bind 해서 하고 아까 id명에다가 뭐 테스트라고 했으면 테스트라는 변수에 정의되어 있는 게 id명으로 들어오는 거였어요. id. Id는 테스트가 되는 거였는데 여기에서 똑같은 문법으로 이번에는 id라는 속성 말고 href이라는 속성 안에다가 URL이라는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걸 출력하고 싶대요. 위에서 했던 거의 반복이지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URL이라는 거에다가 변수를 담고 출력해주면 되는 거죠. 위에다가 변수 하나 만들어 볼까요? URL 이런 식으로 변수를 하나 담아주고 그걸 출력할 때 보도록 할까요?
매뉴얼에 있던 거 그대로 활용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명 URL에다가 문자를 할당해 주시고 내려와서 directive 문법을 확인합니다. A 해라 만들었고요. A에다가 이것도 뭐를 이용해서 v bind href의 값으로 뭐를 URL을 찍어보자. 여기다가 구글. 네, 그러면 구글로 링크가 걸리는 걸 만들어 줬고 저걸 줄여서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할 수도 있다? Vbind를 생략하고 이렇게 쓸 수도 있다. 화면을 보시면 똑같이 구글에서 잘 나오고 있어요. 자, directive의 종류들이 지금 우리 핵심 가이드에서 나와 있는데 얘가 앞에 있는 것까지 조금 땡겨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매뉴얼 좀 잠깐 보겠습니다. 다시 매뉴얼을 보면 그거 말고도 여기에서 on 클릭해서 뭔가 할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attribute 이름을 직접 넣어서 할 수도 있대요. Attribute 여기에 아까 우리는 href이라고 썼는데 attribute name이라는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게 여기에 출력되게끔도 할 수 있대요. 여기 그것도 잠깐 볼까요? 얘는 뒤에 클릭했을 때 할 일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보고요. 여기 동적인 인자라는 부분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하나 복사했고요. 동적인 인자라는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변수명 잡은 게 있으면 당연히 나오겠지. 작성해 볼까요? 이렇게 넣어줬고 attribute name 변수명 잡은 적 없잖아요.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변수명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ref이라고 지정하면 되겠네요. 그죠? 가볼까요? 또 보시면 똑같이 검사 좀 해볼게요. 여기 마지막 거죠? 검사를 해보시면 네, href이라는 속성의 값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URL에다가 주소 저장을 해놨고 attribute name에다가 href이라고 했고요. 그게 어디에 나오게? 여기에 나오게 해서도 앞서 작성한 거와 똑같이 href의 값으로 넣어줄 수 있다. 확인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Rock's Easyweb의 김동주 강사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보시면 현재 모집 중인 강의에 대한 안내가 있습니다. 제 강의를 직접 듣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링크를 클릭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그린컴퓨터 종로학원에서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안내를 드릴 거예요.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상담 신청하기 설문 폼이 있고요. 여기 간단하게 인적사항을 적어주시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과정 상세에 보시면 본 과정에서 다루는 교과목, 배우실 수 있는 내용들이 안내가 되어 있어요. HTML, css 기초부터 javascript, 그리고 backend에 필요한 데이터베이스, SQL, 그리고 개인 프로젝트, 웹 앱 만드는 개인 프로젝트와 Bootstrap, 그리고 리뉴얼 프로젝트, 팀 프로젝트인 리뉴얼 프로젝트, 그리고 메인 프로젝트인 backend와 연동되는 학습 지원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으로 해서 설계가 되어 있고 HTML, JavaScript뿐만 아니라 React 그리고 Vue까지도 다뤄서 앱을 만드는 다양한 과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상담 신청을 통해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